진짜 노팀.
아, 나이스 수비.
그냥 사이즈 아이고.
오, 아, 까비 아깝다. 오, 오, 잘 섰.
박영수. 아, 14초 할게요.
파워 하나, 파워 올리고. 리바운드.
2점인가?
2점. 진서가 들어가야지. 빨리 주고 들어가야지.
10초.
쏴야 돼, 쏴야 돼.
사이즈.
그렇지.
와이. 야, 근데 표정은 좀 별로다.
한솔아, 아까처럼 딱 시작할 때 너가 상대방 수비를 보고 아까 3-2니까 spacing 네가 자리 가라고 얘기해줬잖아. 그거 되게 좋은 것 같거든, 내가 볼 때. 코트 위에 있는 애들이 해줘야지 원래.
그죠?
어. 그리고 이제 맨투맨 할 때는
어, 나이스! 어이, 아이.
맨투맨일 때는 또 두 명 찍어서 왼쪽이나 오른쪽 보낸 다음에 two-man game 하라고 하고 나머지 애들은 다 사이드로 빠지라고 그래.
예, 알겠어.
반대편으로.
나이스 그대로. 오!
에너!
아! 야, 피하지 마, 피하지 마!
히트야! 히트야!
부딪혀! 부딪혀! 야, 마지막인 것처럼.
히트야! 잘했어, 잘했어.
아니, 안 찍혔어. 아, 이제 찍혔어. 오이! 아, 손끝 좋다, 손끝 좋아.
히트가 손이 근데 슛 좋아.
핫핸드예요.
어.
그래서 볼도 못 잡아요.
아이씨.
근데 잡으면 들어가. 볼을 잡으면 죽어.
어, 나이스 잡아.
남은 시간 7초.
영화 근데 심판 저기.
와이! 우!
잘했어, 잘했어. 진서가 해야 됐었어. 리바운드, 리바운드.
와!
오, 하이 점퍼 깔끔.
어우, 저 친구 복근 봤어요? 아까 이렇게 살짝 올리는데 복근 막 찢어. 다 찢어가지고.
덩크하는 거 아니야?
잘했어.
나이스.
나이스!
아유, 쏴야지.
아, 에이, 너무 별로다.
시간 봐, 시간 몇 초야? 나이스 이태. 와, 나이스.
오이!
14초.
오이!
와, 나이스.
파울, 파울, 파울!
아, 까비, 까비, 까비.
파울이야.
아, 근데 이런 파울은 괜찮아. 잘 끊어서 속공 먹힐 뻔했는데 잘했어. 오, 말 잘해줬다잉?
야, 이게 봐봐, 골이 없어서 문제야, 골이. 어이.
콜 잘해줬다, 동혁이가.
5, 4.
안덕아 리바운드 해야 돼, 리바운드! 나이스, 나이스.
오.
아, 올라가 됐을 것 같은데.
사이즈!
진서가 쏴야 돼, 그거!
아우!
아, 진석이도 약간. 괜찮아, 괜찮아.
오이!
어이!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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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이때 진성이 좀 가가지고 스크린 좀. 아, 이거 주네.
나이스, 민우, 나이스. 와! And one! 와! 나이스, 민우. 야, 민우 5득점, 5득점. 야, 진서가 빨리 고맙다고 해. <laughs>
아, 네. 아.
아, 외가 다 잘 쏜다, 요즘 애들은.
그러니까요.
꼴줄도 다 좋아. 나만 슛이 없어, 씨발. 농구를 몇 년 했는데. <laughs> 아, 근데 커피 아까 먹었더니 입이 짝짝 짝짝 마르는데?
아, 그냥 어쩔 수 없어요.
<laughs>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?
물 같이 먹어줘야 돼.
그러니까.
뭐야, 저건 스크린 거는 거야 마는 거야.
나이스 오른손!
근데 명현이 형.
좋아 좋아. 자, 얘들아 수비 한 개 해봐. 수비 한 개.
명현이 형 2번인데 어떻게
점수 안 올랐다는데? 점수 안 올랐어?
올랐어, 올랐어. 멋있다 화이팅 나. 아, 어쩔 수 없어.
히트야! 까비 까비. <laughs> 자, 수비 한번 해보자. 3점 조심해. 3점. 그렇지. 히트 수비 좋아. 손만 들어.
와. 이건 히트가 못한 게 아니야, 저거는. 히트는 저 친구를 막을 수가 없어요. 아, 진짜야. 아, 현실이 현실. 오이! 까비 까비 까비.
아니 지성아, 이게 끝까지 자리 잡아도 될 것 같은데.
와!
야, 2점 차이니까 뺏기면 안 돼. 공 받아줘. 공 받아줘.
아, 뭐야 뭐야.
그 심판 올라가고 있지?
네, 나 올라오고 있어.
3점 조심해라. 3점. 이거 안 끝나냐? 와, 이겼다.